안녕하세요. 장지란입니다. 제법 제라늄 꽃이 피고 있네요. 밀필드 로즈. 아우, 지금 뭐 활짝 만개했습니다. 아, 봉오리 때 예뻤었는데 그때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완전 장미화형, 활짝 핀 장미화형의 밀필드 로즈입니다. 꽃 세 송이, 네 송이인데 꽃볼이 엄청 커요. <laughs> 워낙 꽃송이가 크다 보니 볼이 아주 큽니다. 밀필드 로즈. 엄마는 아직 여름 지나고 꽃을 못 피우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네요. 빛나빛입니다. 얘가 꽃이 꽤 오래 가네요. 빛나빛. 아우, 요 색감이 예뻐요. 총채가 삼 주째 피고 있는데 뒤쪽은 지고 있지만 그래도 예쁘죠? <laughs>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쨍한 빨강입니다. 얘가 그린 부케인 줄 알았는데 꽃이 피고 보니 에스더블유 부케 같아요. 부케는 부케네요. <laughs> 엄청 꽃봉오리 많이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얘도 꽃볼이 제법 큰 아이인데 다 피면 정말 어, 꽤나 꽃볼이 클 것 같네요. 에스더블유 부케 예쁘. 얘는 뷰티 오브 엘 세군도예요. 꽃봉오리가 엄청 물었었는데 그래도 뭐 여전히 예쁩니다. 연지투, 연지투도 꽤 꽃이 오래 피고 있어요. 예쁘죠? 어우, 귀한 한, 환타색.
그리고 요 뒤에는 얘가 도로시 나바로 같은데요. 지금 꽃이 막 벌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엘라니즈 알렉시스. 아유, 지금 여름 지나고 두 번째 꽃인데 이게 꽃대를 두 개, 세 개를 꽃대를 올려주네요. 음, 얘는 지고 있고. 세인트 로렌스입니다. <laughs> 지난번 꽃은 피고 지고 다시 이렇게 꽃봉오리 올려주고 예쁜 색감의 꽃을 피우고 있어요. 세인트 로렌스의 색감 핫핑크예요. 아주 예쁩니다. 어, 봄날에니 막 벌어지려고 합니다. 어, 얘도 참 예쁜 아이죠. 여름을 지나고 첫 꽃이 이제 이렇게 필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제라늄들이 많이 건강해지고 싱싱해지고 힘이 넘치는 음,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어서 정말 기쁩니다. 다음에 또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